배터리 교체가 가능한 헤드폰, 그것도 자가 교체가 가능하다니. 에이비 클래스 앰프가 들어간 멜로매니아 P100SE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음질 좋고 예쁜데 가성비까지 챙긴 캠브리지 멜로매니아 P100SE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올해 캠브리지 제품을 여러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어폰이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그 이유가 에이비 클래스를 탑재하고 있었기 때문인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P100SE도 에이비 클래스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을 보면 컴팩트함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컬러는 블루 컬러입니다. 이 밖에도 화이트와 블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블루 컬러 색감을 말씀드리자면 톤 다운이 되어 있는 매트한 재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네이비에 좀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원톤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일체감 높은 트렌디함을 느낄 수 있었고요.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더라도 과함 없이 심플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디테일함이 숨어 있습니다. 터치를 지원하지는 않지만 아래쪽에 보면 물리 버튼이 존재합니다. 노이즈 cancelling부터 플레이 관련된 기능들을 모두 다 컨트롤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에는 편리했어요. 유닛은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탑재하고 있고 에이피티엑스 lossless 코덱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portable 무선 헤드폰에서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는 태블릿으로 치면 십일 인치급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적당한 이동성을 갖추면서 음질적으로도 좋은 소리를 들려줄 수 있는 기반을 가진 사이즈인데요. P100SE의 소리적인 특징, 첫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상당한 포근함을 선물해줍니다. 소리의 질감은 입자가 곱고 풍성함을 겸비했는데요. 최근에 제가 푹 빠져있는 최유리의 노래를 들었을 때 따스함을 배가시켜줘서 좋았습니다. 그 밖에 비트감 있는 음악을 들을 때는 저음의 매력도 느낄 수 있었고 섬세한 표현도 발군입니다. 코덱의 경우도 무손실 전송을 지원하기 때문에 에이피티엑스 lossless로 연결하면 한 차원 높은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아이폰과 갤럭시에서는 에이피티엑스 lossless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 동글을 준비하셔야 하고요. 노캔 성능도 상당히 수준급입니다. 음악을 듣기에 불편하지 않은 노캔이고 기본적으로 밀폐형 헤드폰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차폐감도 괜찮습니다. 외부와의 분리감이 이질적이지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사용하기에 편리하다고 느꼈어요. P100SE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저는 배터리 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자가 배터리 교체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보통 무선 헤드폰의 수명은 배터리의 수명과 거의 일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유닛은 멀쩡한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방전이 돼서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는 제품들이 간혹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도 그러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유선 헤드폰의 경우를 살펴보면 배터리 없이 구동이 되기 때문에 오 년, 십 년까지도 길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을 본다면 P100SE의 경우에도 상당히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배터리의 가격도 제가 듣기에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예정이라서 실용적일 거란 생각도 들고요. 보통 무선 헤드폰의 경우에는 삼 년 정도 사용을 하면 배터리의 성능 저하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교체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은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자원의 낭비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P 백 에스이의 경우에는 환경을 고려한 부분을 여러 군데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소재의 사용도 친환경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고요. 패키징을 보더라도 플라스틱을 사용하지 않고 종이 재질로 만들어준 부분이 저는 상당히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현 시대에 정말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다른 기업들도 이러한 부분은 닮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착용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푹신하게 머리 위에 올라가서 안착이 되는데요. 무게 밸런스도 좋고 적당한 타이트함을 가지고 있어서 머리를 숙이더라도 헤드폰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목에 걸었을 때에도 양방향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으로 거치할 수가 있어서 좋았어요. 대부분 헤드폰들이 한쪽 방향으로만 거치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걸었는데 이 방향이 아니면 다시 걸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P 백 에스이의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헤드폰은 삼백이십구 그램이고요. 전체를 보더라도 육백사십삼 점 삼 그램으로 이동 가능한 범위입니다. carrying case의 경우에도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에 좋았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케이블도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유선 연결과 충전을 위한 케이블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케이블의 색상 매칭도 저는 디테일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하고요. carrying case 전면에도 멜로매니아 심볼을 볼 수가 있네요. 전용 앱도 있는데요. 멜로매니아 앱을 통해서 노캔 설정, seven band 이큐 세팅과 preset 이큐 선택이 가능하며 착용 감지와 gaming 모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이남 이큐 모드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 낮은 볼륨에서도 밸런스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도록 자동 튜닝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밀폐형 헤드폰이지만 조용한 공간에서 헤드폰을 사용하다 보면 소리가 새어나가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될 때가 있잖아요. 자, 그럴 때 소리를 낮추다 보면 밸런스가 붕괴돼서 좀 이상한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P 백 에스이의 경우에는 다이남 이큐를 통해서 이러한 밸런스를 조정해 줍니다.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 낮은 볼륨에서도 밸런스 좋은 소리를 들려줘서 음감을 하기에도 무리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이 제품 multipoint도 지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과 태블릿, 휴대폰과 랩탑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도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품 총평을 해보면 디자인, 소리, 가격, 노캔, 편의성, 친환경까지 현 시점에 넣을 수 있는 장점은 모두 다 가진 육각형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 배터리 자가교체와 에이비 클래스 탑재, aptX lossless 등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실제 사용해보시면 아마 가격 대비 성능의 만족감도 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추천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